당신께 온종일 부르짖사오니 주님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당신은 어질고 용서하시는 분, 당신을 부르는 모든 이에게 자애가 넘치시나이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형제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모든 선의 근원이신 하느님, 저희에게 하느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심으시어 생생한 믿음으로 은총의 씨앗이 자라나 하느님의 도우심으로 좋은 열매를 맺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오늘 제일 독서는 사도 바오로의 코린토 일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성령께서는 모든 것을 그리고 하느님의 깊은 비밀까지도 통찰하십니다. 그 사람 속에 있는 영이 아니고서야 어떤 사람이 그 사람의 생각을 알 수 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하느님의 영이 아니고서는 아무도 하느님의 생각을 깨닫지 못합니다. 우리는 세상의 영이 아니라 하느님에게서 오시는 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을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선물에 관하여 인간의 지혜가 가르쳐 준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가르쳐 주신 말로 이야기합니다. 영적인 것을 영적인 표현으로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현세적 인간은 하느님의 영에게서 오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람에게는 그것이 어리석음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영적으로만 판단할 수 있기에 그러한 사람은 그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영적인 사람은 모든 것을 판단할 수 있지만 그 자신은 아무에게도 판단받지 않습니다. 누가 주님의 마음을 알아 그분을 가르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지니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은 가시는 길마다 의로우시네.
주님은 가시는 길마다 의로우시네.
주님은 너그럽고 자비하시며 분노에 더디시고 자애가 넘치시네. 주님은 모두에게 좋으시며 그 자비 모든 조물 위에 내리시네.
주님은 가시는 길마다 의로우시네.
주님, 모든 조물이 당신을 찬송하고 당신께 충실한 이들이 당신을 찬미하나이다. 당신 나라의 영광을 노래하고 당신의 권능을 이야기하나이다.
주님은 가시는 길마다 의로우시네.
당신의 위협과 그 나라의 존귀한 영광 사람들에게 알리나이다. 당신의 나라는 영원 무궁한 나라. 당신의 통치는 모든 세대에 미치나이다.
주님은 가시는 길마다 의로우시네.
주님은 말씀마다 참되시고 하시는 일마다 진실하시네. 넘어지는 누구라도 주님은 붙드시고 꺾인 이는 누구라도 일으켜 세우시네.
주님은 가시는 길마다 의로우시네.
알렐루야.
알렐루야.
우리 가운데 큰 예언자가 나타나셨네. 하느님이 당신 백성을 찾아오셨네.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갈릴레아의 카파르나움 고을로 내려가시어 안식일에 사람들을 가르치셨는데 그들은 그분의 가르침에 몹시 놀랐다. 그분의 말씀에 권위가 있었기 때문이다. 마침 그 회당에 더러운 마귀의 영이 들린 사람이 있었는데 그가 크게 소리를 질렀다. 아, 나자렛 사람 예수님, 당신께서 저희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저희를 멸망시키러 오셨습니까? 저는 당신이 누구신지 압니다. 당신은 하느님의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조용히 하여라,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 하고 꾸짖으시니 마귀는 그를 사람들 한가운데 내동댕이 치기는 하였지만 아무런 해도 끼치지 못하고 그에게서 나갔다. 그러자 모든 사람이 몹시 놀라 이게 대체 어떤 말씀인가? 저희가 권위와 힘을 가지고 명령하니 더러운 영들도 나가지 않는가 하며 서로 말하였다. 그리하여 그분의 소문이 그 주변 곳곳으로 퍼져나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자, 예수님,
찬미 예수님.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사 장의 중간 정도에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사 장의 첫 머리에는 예수님이 광야, 공생활 전 광야에서 유혹을 받으시는 장면이 소개됩니다. 그리고 곧 이어서 공생활이 시작되어서 갈릴레아 전도를 시작했다는 보도와 함께 나자렛에서 희년을 선포하셨다는 내용이 나오고 곧, 곧바로 이어서 등장하는 내용이 바로 오늘 복음의 내용입니다. 사장의 내용들은 그래서 공생활 초기 그리고 공생활 바로 직전에 있었던 일들을 보도하고 있고 오늘은 바로 그 사건들 가운데 하나입니다. 아시다시피 예수님이 회당에서 마귀 들린 사람들을, 사람을 치유하셨다는 내용입니다. 사실 오랫동안 신자 생활을 하신 분들은 너무 자주 들어서 또 어쩌면 너무 당연한 내용들이어서 그리 놀랄 것도 그리 새로울 것도 없이 보이는 사건이죠.
예수님이 당연히 하느님의 아들이시니 또 스스로 성자이시니 그럴 만한 능력과 힘이 있으셨을 터이고, 그런 예수님의 섭리와 권능에 의지하는 우리들의 입장에서는 예수님의 본 모습을 알게 해주는 당연한 복음의 말씀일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권위 있는 가르침이나 마귀를 쫓아내는 예수님의 권능과는 별도로 눈에 띄는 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마귀 들린 사람에 관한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셨는데 그 회당에서 마귀 들린 사람이 크게 소리를 질렀다라고 오늘 복음은 전합니다. 성서의 세계관 안에서나 그리고 우리들의 일반적인 인식 가운데에서 마귀에게 어울리는 시간과 공간이 어디일까요? 마귀 들린 또는 악마에게 어울리는 시간과 공간은 안식일, 밝은 대낮의 회당이 아닙니다. 또 마귀에게 어울리는 공간은 사람들이 사는 마을이나 거룩한 성경 말씀이 선포되는 회당이 아닙니다. 마귀에게 어울리는 공간은 죽음이 가득한 무덤가나 또는 당시 부정한 짐승이라고 여겨졌던 돼지떼들 한가운데 또는 이방인들이 사는 저기 멀리 있는 곳, 이런 곳이죠. 자기들이 살고 있는 회당 한가운데는 아닌 거죠. 마찬가지로 마귀가 활동하는 시간은 밝은 대낮이 아닙니다. 빛이 없는 어두운 밤인 거죠. 이런 통상적인 인식과는 다르게 예수님은 가장 거룩한 날인 안식일에, 그리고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가장 거룩한 장소인 회당에서, 그리고 사람들 가운데 있는 마귀와 맞닥뜨립니다. 이 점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마귀가 항상 그에 어울린다고 여겨지는 시간과 공간, 그야말로 악마적인 시간, 어두운 공간, 그런 곳에서만 머무르고 활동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인 거죠. 오늘 복음에서도 알 수 있듯이 마귀는 악이 감히 범접할 수 없을 것 같은 거룩한 장소, 거룩한 시간 가운데서도 태연하게 머무를 수 있고, 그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사로잡아 말하게 하고 움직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예수님이 예수님의 공생활 가운데서 가장 먼저 마귀와 맞닥뜨렸던 곳이 아이러니하게도 하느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회당이었다는 사실, 그것은 매주 성당에 다니고 매주 하느님의 말씀을 듣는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게 합니다. 예수님이 광야에서 유혹받으시는 장면에서도 알 수 있듯이 마귀도 성서를 알고 성서를 인용할 수 있습니다. 또 심지어 거기서 알 수 있듯이 심지어 거룩한 하느님과 대화도 할 수 있죠. 그리고 오늘 복음에서 알 수 있듯이 거룩하다고 여겨지는 그 모임 한가운데 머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느님의 말씀도 알고 하느님과 대화도 할 수 있고 거룩한 모임 한가운데 머물 수도 있지만 결코 그 하느님께 의탁하지는 않습니다. 어쩌면 마귀는 우리들로 하여금 진실한 하느님을 잊어버리게 하거나 그 하느님을 이용하려고만 할 뿐 겸손하게 하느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고 그 하느님의 뜻을 찾거나 그분께 순종하려고 하지는 않는 거죠. 오늘 복음에서도 알 수 있듯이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가장 빨리 확신에 차서 고백한 이는 바로 마귀 들린 사람이었습니다. 보통의 평범한 사람이 아니었고 또는 거룩하다고 여겨지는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회당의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권위를 느끼고 놀랐을 뿐이지만 마귀는 그 권위의 진면목과 원천을 가장 먼저 알아차렸습니다. 마귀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았지만 그리고 그 예수님을 하느님의 거룩하신 분이라고 고백은 하지만 그 거룩함을 닮으려 하거나 자기를 변화시켜서 그분을 진정 따르려고 결심하지는 않습니다. 마귀는 결국 그 자리에서 떠나갑니다. 오늘 복음의 이 모습들은 스스로 성서를 알고 있거나 또는 예수님을 알고 있다고 여겨지거나 또는 스스로 약간의 거룩함 가운데 머물러 있다라고 스스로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어떤 성찰거리를 줍니다. 우리가 그분의 이름을 부르는 그만큼 실제로 그분의 그 예수님의 자비와 비움의 길을 매일 걸어가고 있는지, 또 우리가 하느님의, 하느님을 안다고 여기는 그만큼 이웃의 아픔과 세상의 고통에 대해 알려고 하는지, 또 스스로 거룩하다고 여기는 그만큼 다른 사람의 고귀함과 아름다움에 눈뜨며 살고 있는지 성찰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우리의 선하고 거룩한 삶들을 온전하게 지켜가고 그리고 그분께 온전히 의탁하, 의탁해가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온 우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온 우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저희가 드리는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고 이 제사로 거행하는 구원의 신비가 성령의 힘으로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주님께 올립니다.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아버지께서는 기꺼이 모든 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하시어 모든 이에게 그 은혜를 가득히 주셨나이다.
그리스도께서는 참된 하느님이시나 자신을 비우시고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세상을 평화롭게 하셨나이다. 그리하여 아버지께서는 만물 위에 그분을 높이 올리시고 그분께 순종하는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원천이 되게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천사와 대천사와 좌품 주품 천사와 하늘의 모든 군대와 함께 주님, 저희도 주님의 영광을 찬미하며 끝없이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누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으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히지노와 보좌 주교 시몬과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웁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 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하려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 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신령 성체의 기도. 지극히 거룩한 성사 안에 참으로 계시는 우리 주 예수님, 지금 성체 안에 당신을 영할 수는 없사오나 지극한 사랑으로 간절히 바라오니 거룩하신 당신 어머니의 티 없으신 성심을 통해 영적으로 저의 마음에 오소서. 오셔서 영원토록 사시옵소서. 당신은 제 안에 계시고 저는 또 당신 안에서 이제와 또한 영원히 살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의 식탁에서 성체를 받아 모시고 비오니 이 성사의 힘으로 형제들을 사랑하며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가서 평화를 나눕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